사용법을 간단히 보시면 주로 우리 V 물결로 표현된 교류 전압 측정 모드를 사용하고, 그 다음에 온 표시가 되어 있죠. 저항 모드를 사용합니다. 그 다음에 헤르츠, 주파수 모드, 이 세 가지 기능을 사용을 하는데요. ZT100 같은 경우는 V 물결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기능이 있고, 헤르츠 기능을 첫 번째 V 물결 기능하고 같은 버튼으로 사용을 합니다. 한 칸 돌리면 AC 모드가 나옵니다. 인체 전압을 어싱 전후에 측정을 한다든지, 이 땅에, 맨 땅에 전압을 측정하든지 그렇게 할 때 사용하는 모드고요. 전도성이 표면 전도성을 측정할 때, 표면 전도성을 측정할 때 저항이 높은지 낮은지, 이 선이 접지선이 끊어졌는지 살아있는지를 측정할 때 사용하는 모드입니다. 헤르츠 모드는 전자파가 인체에 영향을 미치면 주파수가 측정이 되는데, 어싱 후에 주파수가 사라지는지 안 사라지는지 뭐 그런 간단한 용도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. C1은 한 칸 돌리면 DC 모드가 뜨기 때문에 노란 버튼을 눌러서 AC로 바꾸어주면서 교류 모드에서 교류 전압을 측정을 하게 됩니다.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면 헤르츠 모드로 또 바뀌게 됩니다. 약간 복잡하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ZT100을 추천을 드리고요. 저항 모드는 ON 표시가 되어 있는 칸을 돌려서 저항을 정하시면 됩니다.